안녕하세요. 하늘가족 여러분. 함께 말씀을 통해 하늘 생명과를 맛보는 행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는 제십일 과 더 많은 것을 갈망함에 관하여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기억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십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이번 주 교과를 통해 함께 배울 단어는 순종입니다. 순종은 다른 사람, 특히 윗사람의 말이나 의견 따위에 순순히 따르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에는 순종의 한자풀이를 통해 구속사적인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순종은 순할 순자와 좇을 종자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순할 순자는 앞에 내천자가 보이고요. 그 뒤쪽으로 머리 혈자가 보입니다. 이것은 시냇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며 천연계의 법칙을 따르는 것 같이 머리도 하나님 나라의 원칙대로 바르게 생각하고 따라야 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좇을 종자는 조금 걸을 척자와 사람인자 두 개, 그 다음에 발족자가 포함된 단어입니다. 이것은 범죄한 사람 아담하고 여자의 이름이 나중에 하와로 바뀌었습니다. 범죄한 사람이 범죄하기 전 의의 옷을 입은 선한 사람, 두 사람이죠. 아담하고 여잔데 그 선한 사람의 발자취를 따르기로 결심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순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아, 그런 뜻이 있었군요. 감사합니다. 미국 뉴욕에 있는 퀸즈 미술관에는 뉴욕의 건물들을 본떠 만든 세계에서 가장 큰 건축물 모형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일 대 천이백의 비율로 만들어진 이 모형이 차지하는 면적만도 거의 팔백칠십구 제곱미터에 달하는데 백 명의 공예가가 삼 년 넘게 작업한 끝에 천구백육십사 년도에 완성된 모형은 이후 도시의 천구백구십 년대까지의 모습을 반영하여 재구성되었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도의 도시경관을 그대로 보여주지는 않지만 복잡한 도시의 본래 모습을 굉장히 정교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정교하게 잘 만들어졌다 할지라도 모형은 어디까지나 더 웅장하고 더 크고 더 깊고 더 복잡한 원본의 복제품에 불과한 것입니다.
모든 모형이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모형은 원본의 상징일 뿐 결코 원본이 아닙니다. 모형은 결코 원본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그저 원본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 사람들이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줄 뿐입니다. 성경은 하늘에 존재하는 더 큰 실체를 보여주는 사건과 제도의 축소된 모형들로 가득합니다. 이번 주 우리는 안식에 대한 주제를 다루고 있는 히브리서 사 장을 함께 살펴보면서 이러한 실체 중 한 가지를 발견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 교과의 학습 목표입니다. 첫째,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경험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최종적인 안식에 들어가기 위한 교훈을 깨닫는 것입니다. 두 번째, 믿음으로 인내하며 순종하는 모든 사람에게 영원한 안식이 약속되었음을 감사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그리스도를 통해 허락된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 믿음으로 살겠다고 오늘 결심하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 저자들은 구약의 이야기를 영적 진리의 상징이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넌 것을 침례의 상징이라고 했고, 침례 요한은 성전 제사 제물이 되는 양을 어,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상징으로 소개했습니다. 히브리서에서 창세기 이 장의 안식일과 이스라엘 백성의 가나안 땅 정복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게 주실 어, 안식의 상징으로 소개합니다. 모세에게 속하여 침례를 받음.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침례를 받고, 고린도전서 십 장 이 절 말씀. 상징은 우리가 어떤 사물이나 개념을 이해하고 설명할 때 도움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역사 속에는 많은 상징들이 있습니다. 상징과 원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노예의 삶을 떠나 홍해를 건너므로 어, 구름 기둥의 보호 아래 자유인으로 새 삶을 시작하였는데요. 이는 우리 삶에서 죄의 노예 생활이 끝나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침례를 의미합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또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만나를 먹었는데, 이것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나타냅니다. 또 그들은 목마를 때 반석에서 쏟아져 나오는 물을 마셨는데, 이 물은 생명수 되시는 예수님을 나타냅니다. 이 상징들은 우리가 이렇게 영적인 진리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의식과 희생제도. 레위기에서 발견할 수 있는 구약의 의식과 희생제도들은 구약의 상징들이 신약의 진리들을 가리킨다는 사실에 대해 더 많은 신뢰를 제시합니다. 비록 오늘날 우리에게는 당시의 이스라엘 사람들과 같은 방식으로 제물을 바치며 예배할 성소나 성전은 없지만 이 의식을 통하여 무엇을 배울 수 있습니까? 이 의식은 구주 예수님의 희생과 속죄를 표상적으로 가르쳐줍니다. 레위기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에 나오는 희생제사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그것은 피는 생명을 나타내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결국 속죄는 피 흘림이 없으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속죄 과정의 핵심으로서 희생을 통해 죄사함을 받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상징과 원본을 살펴보면요. 죄 지은 본인이 어린 양 위에 손을 얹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죄, 자신의 죄로 인해서 어린 양을 자신이 직접 죽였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것은 바로 다른 사람의 죄가 아니라 내 죄 때문에 죽으신 것을 인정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제사장은 제단 뿔에 피를 바르고 나머지는 쏟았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가 죄로부터 우리를 살리시고 그 모든 피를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다 쏟아 생명을 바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물의 기름이 제단에서 태워졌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죄를 태움으로 우리의 죄를 포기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죄인의 죄를 속죄하는 제사장이 등장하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중보하시는 예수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쉼의 본보기. 표상과 상징에 대한 개념은 쉼에 대한 성경적 개념에도 적용될 수 있는데 히브리서 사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을 살펴보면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다는 말이 나옵니다. 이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세상의 수고를 그치고 하나님의 안식의 땅에 들어가는 것의 표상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인내와 충성이라는 주제를 살펴봐야 됩니다. 이 인내와 충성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본문과 그에 앞서 등장하는 말씀의 핵심 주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라는 말씀입니다. 쉼을 얻기 위해서는 인내와 충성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안식으로 인도하시겠다는 예수님의 약속을 우리는 믿고 신뢰해야 합니다. 매일 인내로 견디는 것은 하나님과 교통하는 데 필요한 열쇠입니다. 이스라엘은 복음을 들었으나 신뢰와 순종으로 그들의 믿음을 강하게 하는 대신 반역하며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안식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쉼을 약속하셨고 그것을 실제로 주실 수 있는 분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할 때만 그분의 안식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약속을 주시는 분은 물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히브리서 사 장 사 절로 칠 절과 시편 구십오 편 팔 절로 십일 절 말씀에서 공통으로 주어진 경고는 무엇이며 그 경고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에는 들어갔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구원의 실체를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이 말씀의 교훈은 약속의 땅은 물리적인 장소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안식에 참여하지 못한다는 경고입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 있어도 순종하지 않으면 참된 쉼은 얻지 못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삼 절에서는 오늘이라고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라고 합니다. 혹 가족 중에, 친구 중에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얻지 못하고 있는 분들은 안 계신가요? 오늘만이 사람에게 허락된 날임을 깨닫고 오늘 즉시 순종하고 하나님의 안식에 참여하도록 간곡하게 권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이 안식에 들어갈 수 있지만 그 결정을 내릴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안식에 들어갈 결심은 주님의 음성을 들은 바로 오늘 해야 합니다. 지금입니다. 하늘도성을 정복함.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지만 그들에게 안식을 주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남아있는 안식이 분명 있습니다. 그 안식에 들어갈 사람들은 유대인 신자들로만 구성되어 있지 않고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영접한 모든 사람이 포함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일에는 어떤 사람들도 차별하지 않습니다.
일부 기독교인 중에는 만일 여호수아가 저희에게 안식을 주었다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는 말씀을 종말에 또 다른 날, 즉 안식일이 아닌 일요일을 주셨다는 그런 주장을 하는데 사용합니다. 그러나 지구 역사의 첫 번째 안식일부터 약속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남아있는 안식은 우리가 우리 자신의 구원을 이루려고 하는 모든 일을 멈추고 그분께서 우리를 위한 구원의 약속을 이루실 것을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적 신앙을 가진 신자들은 땅의 것보다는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더 깊은 연구를 위해 영문시조 천팔백팔십칠 년 삼월 십칠일자 말씀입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의 문제들과 어려움을 가지고 예수님께로 나오기를 원하지 않는다. 우리는 종종 우리의 문제들을 동료 인간들과 나누며 우리를 제대로 도울 수 없는 자들에게 우리의 고통을 말하지만 정작 우리의 슬픔을 기쁨과 평안으로 바꾸실 수 있는 예수님께는 털어놓지 않는다. 자기 부정과 자기 희생이 십자가의 영광과 승리를 가져다 준다. 하나님의 약속들은 매우 소중하다. 우리는 그분의 뜻을 깨닫기 위해 영감으로 기록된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 실제적으로 순종하면 그 말씀이 우리의 발걸음을 결코 넘어지지 않을 평탄한 길로 이끌 것이다. 모든 사람이 그들의 부담과 고민을 그들을 받아주시고 평안과 쉼을 주시기 위해 기다리고 계시는 예수님께로 가져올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신뢰하는 사람들을 결코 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이번 교과의 요약과 결론입니다. 우리는 성경에 나타난 표상과 상징들을 통해 하늘에 존재하는 실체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경험은 하늘을 향해 전진하는 성도들을 위해 허락하신 본보기로서 그들의 경험을 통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최종적인 안식에 들어가기 위한 영적 교훈과 가르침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가르침에 순종하셔서 하늘의 쉼을 누리시는 하늘 가족 되시기를 기도하며 교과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